자, 8번 문제 해볼게요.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 fx 쓰자. 자, 얘가 4가 돼야 된대. 그랬을 때 1을 구하래. 자, 분모 분자 다 0이죠. 그랬을 때는 이거 약분 바로 되니까 이런 거는 그냥 약분해버리자. 그럼 x 더하기 a가 4라는 거잖아. 0 넣어주게 되는 거고 a가 4가 나오지. 간단하죠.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1 넣었을 때 0이 돼야 돼. 일단 분자도 0이 돼야 돼. 그래서 1 넣어주게 되면은 1 더하기 a고 그 값이 0이 돼야 되니까 a가 나오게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로피탈의 정리 써주면 0분의 0 꼴이니까 아래 1이고 위에는 2x 더하기 a야. 이게 b라는 거고 limit x 1로 가고 있어. 그래서 1 넣어주게 되면 2고요. a는 아까 구했지. 마이너스 1이지 이게. 이게 b지. 그래서 b는 1이 나오게 되죠. 굉장히 간단하죠. <clears throat> 자, 10번 해볼게요. 역시 똑같죠. 0분의 0 꼴이고 분자도 0이 돼야 돼. 3 넣어줬을 때 9 더하기 3a 더하기 b가 0이 돼야 되고요. 첫 번째 식이야. 두 번째는 로피탈의 정리 써주게 되면 1이고 2x 더하기 a지. 요 값이 14가 나와야 되는데 x가 3으로 갈 테니까 6 더하기 a가 14. 그래서 a도 나오게 되죠. 간단하지. 그래서 a 나오면 위에다 넣어주면 b도 나오게 되겠죠. 너무 쉽죠? 11번 해볼게. 또 0분의 0 꼴이야. 자, 2 넣어줬을 때 0이 돼야 돼. 분자, 분모 전부 다. 그러면은 <coughs> 분모부터 보면요. b 구할 수 있는 거지. 2 넣었을 때 0이 돼야 되니까 b는 4죠. 그리고 위에는 2 넣으면 0 될 거야. 그래서 밑에가 분모가 0이 돼야 되는 거거든. 자, 2 넣어봐봐. 2 넣으면 그냥 0이 되지. 그래서 분자가 0이었으니까 분모도 0이 돼야 수렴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그래서 분자는 써먹을 게 없고요. 두 번째 로피탈의 정리 0분의 0 꼴이니까 아래 미분하면 2x고 여기도 2x고 빼기 a 더하기 2지. 요 값이 3이 나와야 돼. limit x는 2로 가고 있어. 자, x 대신에 2만 넣어주면 돼요. 4분의 4 빼기 그 다음에 a 빼기 2. 이 값이 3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a가 구해지고 뭐 b도 구할 수 있겠지. 알겠죠? 이렇게. 자, 12번 해볼게요. 역시 분자도 0이 돼야 돼. 밑에가 0이니까. 그러면 2 넣어주게 되면 루트에 2 더하기 a 빼기 2가 0이 돼야 된다. 그래서 a는 2가 나오죠. 다음 두 번째 로피탈의 정리. limit x 2로 갈 때 위아래 미분해주게 되면 이거 미분하면 1이고요. 루트 x는 아까 미분하면 2루트 네모분의 1이라고.
그리고 속미분을 곱해야 돼. 이거 속에 이거 미분하면 1이죠. 됐죠? 2루트 네모분의 1. 이게 b가 나와야 된다. X가 2로 가고 있으니까 2 넣어주게 되면은 2루트 2 더하기 a, a도 2죠. 끝났죠? 그래서 4분의 1이 되겠지, b는. 알겠죠? 오케이. 자, 13번 해볼게요. 계속 비슷비슷하지. 자, 밑에가 1 넣어주면 0이기 때문에 분자도 0이 돼야 돼. 1 넣었을 때. 그래서 a 더하기 b가 0이다. 두 번째 로피탈의 정리. 위아래 미분할 거야. 자, 아래 미분하면 2루트 네모분의 1, 다음 속미분하면 1이에요. 그다음 루트 2는 숫자니까 사라지는 거고 위에는 미분하면 a지. 이 값이 2루트 2가 나와야 된다. X가 1로 가고 있으니까 여기다 1 넣어줘. 그럼 2루트 2야. 그러면 번분수 해결하면 2루트 2a가 2루트 2다. 그래서 a는 1이 나오게 되죠. 위에다 넣어주면은 b도 나오게 되겠지. 자, 간단하죠, 그죠? 전부 다 로피탈의 정리로 풀었어요. 0분의 0꼴.